유튜브 친구도 구독해 주세요. 안녕하십니까, 떵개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먹방은 롯데리아의 그 베이컨 치즈스틱 대왕 롱 치즈스틱이에요. 베이컨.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왔습니다. 8개 사왔어요. Hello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휴, 알았습니다. 먹어볼게요. 케첩 좀 찍어가지고 이렇게. 아, 오, 오, 미안해. 너무 뜨겁네요. 2분 동안 돌렸더니 너무 뜨거워. 에어컨 좀만 켤게요. 아, 너무 뜨거워요. 베이컨이 많이 들어있어요. 생각보다 그 치즈와 베이컨 맛이 많이 느껴져가지고 제가 그냥 베이컨이 그렇게 없을 줄 알았는데 베이컨이 많이 들어있네요. 생각보다. 향이 많이 느껴져요. 맛도 맛있어요. 치즈는, 아, 뜨거워. 치즈는 많이 늘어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 베이컨이 막아버려가지고 치즈 그렇게 안 늘어난 것 같아요. 제가 많이 돌렸거든요. 왜 맨날 외국말 하는 줄 알아서 외국인들 몰려왔다고요? 아, 제가 외국인인 줄 알고요? 일본 잘 다녀왔어요. 게맛살인 줄 알았어, 순간. 아, 괜히 돌렸다, 많이. 저는 오래 돌렸거든요. 치즈가 잘 들어가게끔 먹으려고. 생각보다 딱 열어보면 치즈보다 베이컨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게 <clears throat> 맛은 맛있어요.
근데 치즈스틱이 온조가 맛있을 것 같아요. 온조 치즈스틱. 짭조름하고 맛있네. 유튜브 잘 되시고 연락 끊긴 친구들 연락 오지 않나요? 맞아요. 네. 아, 그렇게 생전 친하지 않은 애들이 와요, 막. 갑자기 뜬금없이 막 술 한잔 하자고 하는데 <laughs> 어처구니가 없죠. <laughs> 신기하기도 해요. 뭐 연락이 갑자기 와가지고. 그러니까 그게 친하지도 않은 친구가 연락 오니까. 베이컨 보이죠? 베이컨. 와, 일본 다녀왔어요. 건강이 더 나빠지고 그런 거 없어요. <clears throat> 케찹이에요, 이거. 느끼해서 케찹이랑 먹으면 맛있어요. 혈액형 O형이에요.
여기는 4시 23분입니다. 네. 떵개님 요즘 컨디션 어때요? 이빠이 좋아요. <coughs> 혈액형 O형이요. 이건 물컵 맥주예요. 떵개는 유명해진 것도 좋고 다 좋은데 뭔가 너무 유명해지니까 멀어진 느낌이 들어요. 아유, 항상 저는 유명하지 않습니다. 사람이 항상 높이 올라가면 더 겸손해야 돼요, 항상. 예. 항상 옛날 그 생각하면서 더 조심스럽게 항상 그냥 유지만 하고 싶어요, 항상. 더 높이 올라가는 것도 좋은데 항상 이 자리만 그냥 유지하고 싶은 느낌이에요. 나이는 26살입니다. 떵개는 모쏠이요? 네. 맛있어요. 이거는 밖에서 쓰기 어려운 모자죠. 일본에 불꽃 축제라고 했어요. 그래가지고 사람 진짜 많이 왔는데 저 모자 이거 쓰니까 저 보면서 <laughs> 웃는 것 같아요 지금. <laughs> 일본 여자분들이 좀 많이 웃더라고요. 저 얼굴 보면서. <clears throat> 힐끔힐끔 쳐다봐요 막. <laughs> 케찹이 부족하네. 감사합니다. 흑기사님 23개 고맙습니다. 어이구, 흑기사님 고마워요. 실제 이름은 민주예요. 민주. 민주예요. 밖에서 절대 안 쓰죠. 내 민주예요, 제 본명은. 유튜브는 약 2, 3년 전 시작하긴 했는데 제대로 시작한 건 1년 넘었죠. 주식콜이에요, 주식콜. 몇 킬로에서 80, 몸무게 비밀?
순진이 촬영 고맙습니다. 솔직히 여자친구를 못 사귄 거는 바빠서도 막 핑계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렇게 뭐 잘생긴 얼굴 아니에요, 솔직히 여러분들. 인정할 거 인정해야 되는데 솔직히 나는 그래요. 지금 이렇게 잘생겼다 하는 게 200만 구독자라서 이렇게 막 잘생겼다는 소리가 이렇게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잘생겼으면 모쏠 아니었겠죠. <laughs> 사귀겠죠. 단지 인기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잘생겨 보일 수도 있죠. 항상 못생긴 얼굴 보다가. 키 175예요. 27개 먹어요. 이게 치즈가 안 들어가니까 뭔가 베이컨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베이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살 빼면 진짜 잘생길 것 같아요. 옛날에 이때 마를 때 있었는데 이때 좀 말랐을 것 같아요.
안녕하십니까, 먹방 떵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먹방은 이제 나오잖아요. 흘려요 진짜 심하게.
저때 좀 말랐던 시절이었네. 저때. 네. 머리가 저때는 좀 신기하죠.
22살 때는, 아, 23살.
안녕하십니까, BJ 떵개입니다. 이거 다들 반갑습니다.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. 제가 와.
저 때 23살. 나이가 거꾸로 먹어요, 저는. <laughs> 저 때 23살. <laughs> 아, 23살이 믿겨져요, 저 때. 아, 놀랍네요, 진짜. 진짜. 그리고 저를 많이 닮았다고 많이 하더라고요. 떵개님 저랑 너무 닮았대요. 여자친구가 그래요. 막 이러고. 좋은 거예요, 좋은 거. 너무 잘 먹어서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녹화 끝.